자, 반갑습니다. 사월 삼십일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릴게요. 어, 비트가 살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전에 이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약간 수렴하는 듯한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예상되는 움직임은 이런 식으로 계속 수렴을 해주는데, 여기서 이제 이탈을 한다면 여기가 일 차 익절 라인, 반등 올 수 있는 라인이죠. 이렇게 반등 올 수 있는 라인이고, 여기서 재차 이렇게 수렴하다가 다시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요 라인, 이 라인 부분이랑 이 라인이 이제 이십팔 점 이네요. 이 라인이랑 최종 익절은 이 선 이제 이전 저점이죠. 여기 닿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십육 케이, 이십칠 케이를 아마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뭐 수렴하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비트의 움직임을 계속 계속 주시하면서 봐야겠죠. 근데 지금 이제 현재 보이는 거는 이제 요렇게 M자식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W자라고 하면 상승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모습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W자를 그리면서 여기서 이탈을 이렇게 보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켜보긴 하는데, 이전 저점을 계속 갱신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고점은 계속 이제 추세선 따라서 내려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고요. 그 어제 이제 자, 어제 거 봅시다. 자, 어제 타점을 제가 진입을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이렇게 W 모양새를 그리고 있고, 이 부분, 바로 요 부분 캔들이 몸통으로 뚫어줬을 때 그리고 나서 진입을 하는 게 좋을 수 있다. 아니면 재차 요런 식으로 갔을 때 이 추세선 여기 이탈할 때 잡으시면 이제 다 좋은 진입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숏 포지션으로 여기 지금 이탈을 하면서 보시면 이 추세선을 캔들이 이탈을 해주고 빠져나왔죠. 재차 들어가지 못하고 빠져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진입을 한 거죠. 진입을 하고 쭉 빠졌다가 한 번 더 위로 올라왔다가 쭉 해서 목표, 목표 가격을 도달을 했고, 도달을 해서 전량 익절을 했고, 그리고 잠깐 이제 재차 올렸을 때 올림목을 줬을 때에 지금 포지션을 잡아둔 상태긴 해요. 지금 이건 어제 포지션 상황이고, 어제 이거 익절했을 때의 이제 자료는 쇼츠로 나와 있어요. 쇼츠로 나와 있고 유튜브 쇼츠 보시면 되고, 어, 이평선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십오 분 봉입니다. 자, 이평선이 이렇게 재차 모이면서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 당시에 이평선이 얘랑 얘랑은 좀 이격이 멀어져 있었죠. 멀어져 있었는데 재차 지금은 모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간 게 아니라 여기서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곧 이제 추세가 또 나올 건데, 이 장기 이평선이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얘가 올림목에서 이런 식으로 빠져준다고 하면 이평선 정배열이 형성이 되겠죠. 정배열이 형성이 되면 하락으로 좀 많이 쏟을 건데, 지금 보는 거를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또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계단식 하락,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는 모습인데, 이런 모습이라고 치면, 자, 이런 모습으로 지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추세선을 그대로 끌고 와보죠. 추세선을 끌고 와보고, 자, 지금 추세선은 거의 이탈을 하지 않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추세선을 이렇게 그려보자고요. 지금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급격한 하락은 반등을 초래하거든요. 상승을 초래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지금이 아마 좀 이상적인 타점이 되지 않을까. 이쪽 부근에서 지금 진입을 하는 거니까 재차 반등이 온다고 해도 여기까지 일단 익절을 하고 요, 요 캔들이 여기 추세선을 이탈을 해서 반등세가 온다고 하면 요 위에 뚫고 지지해서 올라가면은 모를까, 여기를 맞고 재차 하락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롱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익절을 하고 재차 반등 맞고 내려올 때 여기서 익절한 거 다시 숏으로 스위칭해서 여기 끝까지도 끌고 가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한 번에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복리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뚫 때 숏 익절하고, 여기서 롱 진입해서 여기서 익절하고, 여기서 재차 나올 때 진입해서 여기서 익절을 하고. 이해되셨나요? 그렇게 되면은 진입할 수 있는 타점 자체가 많이 형성이 되겠죠. 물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이제 포지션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좀 괜찮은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평선의 움직임은 항시 주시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만약에 시황을 보셨다고 하면은 여기서 익절을 보셨을 거고, 어제 이 부분 이탈을 해줄 때 이게 이런 모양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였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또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얘가 여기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렴을 안 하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흘러버리면 헤드앤숄더 패턴이 좀 이상적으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런 패턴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오늘 일요일이니까 일단은 오늘 뭐 큰 추세가 조금 조금씩 나올 것 같아요. 월요일 주봉 바뀌는 시간이니까. 그리고 일봉으로 한번 봅시다. 자, 반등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 여기 꼬리 부분이 지금 이평선이랑 맞닿은 게 보이시죠? 근데 얘가 만약에 좀 세게 밀어준다고 하면 아마 캔들이 이 몸통을 쭉 이어서 나가지 못하면 이 몸통보다 이 몸통보다 요 세 개가 이 몸통 캔들이 더 밑으로 내리거나 얘에 맞닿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다. 하락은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야 얘랑 맞닿으려고 캔들이 내려와야 이평선도 이렇게 꺾일 거고 여기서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할 거란 말이죠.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는 데드 크로스가 나올지 골든 크로스가 나올지, 골든 크로스가 여기서 얘가 이렇게 뚫고 얘가 이렇게 뚫고 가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이게 봉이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 월요일부터는 상승이 또 온다는 소리예요. 그럼 또 뺐던 거 그대로 뭐 캔들이 이만큼이 더 올라갈 수가 있죠.
전형적인 긴 장대봉 하나 나오고 하나 둘 세 개 나온 다음에 위로 올리는 봉이 나올 거니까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조금 오늘은 좀 많이 쏟거나 이평선을 꺾기 위해서 조금 쏟거나 아니면 이 부분 이십구 케이 초반 부분을 못 뚫고 내려간다 하면은 살짝 상승의 냄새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캔들이 어, 이전 캔들을 한번 봅시다. 말씀드리는 캔들이 비슷한 게 있는지. 자, 캔들을 공부를 하셨던 분이라면 좀 아실 거예요. 어떤 캔들인지. 요런 캔들의 모양인 거죠. 보시나요? 장대 양봉 하나 뜨고 하나 둘 세 개 뜬 다음에 또 양봉이 하나 뜨는 이런 모습의 패턴의 캔들을 보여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캔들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지금 현재로선 보이는 구간은 지금 이래요. 데드 크로스인지 아니면 골든 크로스인지. 근데 데드 크로스가 나오려면 적어도 이 장기 이평선까지는 얘가 내려와 줘야 된다. 아니면 여기서 내일 캔들이 이렇게 붙어서 가는 모양새를 보여주면서 음봉을 여기 장기 이평선 부근까지도 계속 내려줘야 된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일봉은 이렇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자, 주봉입니다. 주봉상 지금 움직임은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새예요. 낮아지고 있는 새인데 만약에 얘가 고점이 갱신이 된다라고 하면 얘가 요만큼이 줄어버렸어요. 오늘 요만큼이 줄어버리면서 봉 마감을 쳐버리고 나면 얘가 봉 마감이 여기서 쳐버렸어. 아래 꼬리를 달고 여기 아래 꼬리를 달고 봉 마감이, 그러니까 가운데 봉이 뭐 이렇게 망치형 캔들로 마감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다시 양봉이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 이 캔들 모양 어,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런 캔들도 나올 수가 있는 그림이기도 하니까 이게 얼마나 될지는 조금 보셔야 되겠죠. 상황을 좀 많이 지켜봐야 되고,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캔들이 낮아지면서 이렇게 흘러갈지, 흘러가다가 크게 이 장기 이평선 부근이나 단기 이평선 부근까지 얘가 캔들이 쭉 빠져서 저항을 맞고 다시 올리는 구간이 나올지 그거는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일봉상 알에스아이를, 알에스아이를 한번 보면 주봉 거 먼저 볼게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이제 과매도로 향하고 있고 과매도로 일단 빠지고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어서 장기 이평선이 좀 다음 주가 만약에 하락세로 전환이 된다고 하면은 주봉상 한 오월 초중순까지도 하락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엠에이씨디 선도 얘가 고개만 틀어주면 이 부분에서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데드 크로스가 나올 건데, 데드 크로스가 생성이 된다고 하면 이미 얘는 과매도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많이 쏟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일봉상으로도 지금 엠에이씨디 선이 붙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선이 붙었어요. 지금 붙었는데 얘가 고개를 뭐 상승세로 전환이 된다고 하면은 고개를 뚫을 것이고, 그럼 골든 크로스가 나오죠. 그럼 얘도 눌려서 재차 과매수 구간으로 향할 거고, 그게 아니면 얘도 여기서 고개를 데드 크로스를 내면서 얘도 같이 숙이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쭉 하락을 해준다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흐르는 모양, 그 다음에 재차 상승을 하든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나. 근데 이제 재차 여기서 지금 추세선 그어놓은 부분까지 왔다가 재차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카운팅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 이제 십오 분 봉상으로 카운팅을 한다고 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 둘, 셋이에요. 그러면 셋 부근에서 아래로 흐르던지, 자, 요 부분에서 아래로 여기서 이탈을 해주면서 쏟을지, 아니면 재차 여기를 돌파를 하려고 하니까 이 부근이겠죠. 여기서 지금 진입을 해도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에 반절은 털어놓고 여기서 최종 익절을, 손절을 이제 익절가를 여기다 거는 거죠. 그러면 진입가는 여기니까 여기서 재차 반등이 온다고 해도 나는 여기서 털고 재차 여기를 통과해 줄 때 롱 진입해서 여기서 이제 반 털고 여기서 지지한다 하면은 끌고 가보고, 아니면 재차 하락을 한다 하면은 다시 털고 여기서 숏으로 다시 스위칭을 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툭 떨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계속 보면서 타점을 찾아가야 되는 지금 상황이네요. 오늘 시황은 요렇고 진입할 수 있는 타점도 요렇게 좀 추천을 드려봤고요. 저도 이렇게 지금 타점을 드린 곳을 지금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좋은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고 하면 저희 가족방에 제가 남겨드리겠습니다. 일요일 잘 보내시고요. 내일도 쉬는 날이기도 한데 어, 전업이라 쉬는 날은 딱, 딱히 없죠. 근데 이제 지금 지루한 장세는, 이 횡보하는 이 장세는 어제로서 끝난 것 같고, 오늘은 좀 그래도 뭔가 큰 추세가 있지 않을까. 이 데드크로스가 지금 곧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기다려 보게요. 일단 좋은 하루 보내세요.